오늘 전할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를 교회로 세우는 직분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이 있는 역대상 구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이제 그들이 돌아온 모습에 대한 기록입니다. 역대상 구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을 먼저 보시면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실록에 기록되니라. 그러면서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벨론에 칠십 년 동안 사로잡혀서 살았어요. 이제 그들이 고국으로 돌아와서 처음으로, 처음으로 그 성읍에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러한 사람들이다. 그러면서 유다 자손, 베냐민 자손, 그리고 에브라임, 므낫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자는 이러이런 사람들이고 그들 모두는 육백구십 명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육백구십 명의 이러이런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읍에 살게 되고, 그리고 칠 절로 구 절에는 베냐민 자손 중에서 또 이러이러한 사람들이 거기에 살게 되는데 그들은 모두 구백오십육 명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이런, 이런 이야기를 앞에 기록해 주면서 오늘의 본문으로 오면은 특별히 이러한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성전과 관련하여 오늘로 적용하면 교회와 관련하여 교회를 교회로 세우는 직분자들에 대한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교회를 교회로 세우는 직분자에 대한 말씀을 크게 세 가지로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교회를 교회로 세우는 직분자들에 대한 말씀. 첫 번째, 교회를 교회로 세우는 직분자와 관련해 드릴 말씀은 직분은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대체적으로 수동적으로 맡겨지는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역대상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이백열두 명이다 그랬습니다. 문지기 직분을 감당하는 자들이 모두 이백열두 명인데 이들은 택함을 입었다. 택함을 입었다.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이들의, 이들의 조상들을 문지기로 세웠다 그 말이에요. 이제 그렇게 하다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바벨론에 칠십 년 끌려가 있다가 돌아왔는데 그들 중에서 이백열두 명이 택함을 입어서 문지기로서의 직분을 맡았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교회의 직분은 내가 쟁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수동적으로 그 직분이 내게 맡겨지는 것이에요. 가령 예를 들어 모세를 보자면 모세가 이스라엘을 지도하는 지도자 직분을 받은 것이, 지도자가 된 것이 모세 자신이 그 직분을 쟁취하여 내가 이스라엘을 지도하는 지도자가 되겠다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택함을 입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 직분을 맡긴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 직분을 자신에게 맡기시려 할 때에 극구 사양하고 결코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어느 정도까지냐면 하나님께서 노하실 정도까지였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으로 시작된 말씀이 출애굽기 사 장으로 이어지는데요. 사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즉 나는 아닙니다. 나는 그 직분을 맡을 수 없습니다. 나는 그 직분 감당을 못해요. 여기까지 지금 온 것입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십니다. 그동안도 쭉 말씀해 주셨는데 마지막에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세요 라고 하니까 우리 하나님이 모세를 향하여 노하시면서 레위 사람 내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이 말은요, 모세가 하나님께 그런 거예요. 하나님, 나는 말할 줄을 몰라요. 나는 말할 줄을 모르니까 보낼 만한 사람, 말 잘하는 사람 보내세요 라고 말한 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모세는요, 지도자가 되고 싶어서 내가 지도자가 돼야지 그러면서 그 지도자를 쟁취한 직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셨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도자의 직분을 맡기셔서 지도자 된 거예요. 모세뿐만이 아닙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직분자들이 그 직분을 스스로 쟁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택함에 의해 하나님께로부터 맡겨진 직분이라는 거예요. 모든 대부분이 직분은요, 수동적으로 맡겨지는 거예요. 수동적으로. 구약뿐만 아닙니다. 신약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열두 사도를 세우시는 모습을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로 십육 절에 밝혔는데요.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사도의 이름들이 그 뒤에 쭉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들은요, 예수님께서 밤이 새도록 기도하시고 그리고 내려오셔서 제자들을 다 부르신 가운데 그 중에 열두 명을 택하는 것입니다. 열두 명을 택해서 사도라고 칭하신 거예요. 직분을, 사도의 직분을 자신이 쟁취한 것이 아니에요. 이렇듯 성경은요, 교회의 직분은 내가 쟁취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택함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직분자로 세워주시는, 그 직분을 맡겨주시는 수동적인 직분, 수동적인 직분.
그 다음으로 이러한 연장선상에서 두 번째로 드릴 말씀은, 그러기에 성경은 직분자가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였다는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 사 장 일 절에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면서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하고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하여 하나님이 그에게 이스라엘을 지도하는 지도자의 직분을 맡기셨으면 모세는 충성하는 것입니다. 충성하는 거예요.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예요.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예요. 에스겔도 마찬가지예요. 모두 모두 내가 쟁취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 하나님께로부터 맡겨진 직분이기 때문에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는 겁니다. 충성이 무엇입니까? 현대어 성경으로 보니까 일꾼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충성인데 그 충성을 이렇게 번역했죠. 주인이 시키는 대로 따르는 것. 여러분, 충성이 뭐예요? 충성은요, 주인이 시키는 대로 따르는 것입니다. 주인이 그에게 직분을 맡겨요. 그리고 그 직분을 맡은 자는 충성하는 건데, 충성이라는 것은 다른 거 아닙니다. 주인이 시키는 대로 따르는 것이에요. 예, 예, 예. 이렇게 하라 그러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 그러면 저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충성이라는 거예요. 표준 새번역 성경에서는요, 충성을 신실성이라고 했습니다. 신실성. 이러한 경우에 관리인에게 요구하는 것은 신실성입니다. 충성은 신실한 거예요. 신실한. 주인이 시키는 대로 따르는 그 신실함으로, 신실함으로. 오늘 본문에 보면 성전의 문지기로 세움받은 직분자들이 있지요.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소개해요. 이십삼 절 이십칠 절의 말씀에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좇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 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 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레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문지기 직분이 있는데 그들은요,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면서 문지기 직분을 맡았어. 그래서 그들은 성전 주위 밤을 지내면서 아침이 되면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다. 그 말입니다. 어디 멀리 가지 못해. 왜? 나에게 문지기 직분이 주어져 있어. 아침이 되면 문을 열어야 되는 책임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그들은요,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다가 밤을 지내다가 날이 밝아오면 얼른 가서 그 문을 여는. 여러분, 이 모습을 표준 새번역 성경에서는 레위 사람인 네 명의 책임자들은 신실하여서라고 번역했어요. 청지기에게, 직분자에게 요구되는 것은요, 충성인데, 그 충성은요, 주인이 시키는 대로 따르는 것이고 그것을 신실함으로 감당하는 것이라는. 그들은 신실하여서 하나님 성전의 방과 창고들을 맡았다. 그들은 성전을 지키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일을 맡았으므로 하나님의 성전 주위에 머무르면서 밤을 지냈다라는 거예요. 어디를 가고 싶어도 나에게 맡겨진 일이 성전 문지기, 문지기. 그러면 그 일을 신실함으로 감당하기 위해서 그들은 성전 주위에 머무르면서 밤을 지내고 아침이 되면 문을 여는 그 일을 했다. 이것이 바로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는 모습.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 보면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라고 감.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데 물론 억지로라도 감당해야지요. 맡겨졌으니까, 맡겨졌으니까. 그런데 성전 문지기가 고백하는 이 문지기는요, 즐거움으로 기꺼이 감당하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 시편 팔십사 편 제목이 고라 자손의 시라고 되어 있어요. 고라 자손이 그 시를 썼는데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즉 주의 성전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여러분, 이 고라 자손 중에서 문지기 직분을 맡은 자들이 있다는 것을 오늘의 본문이 있는 역대상 구 장에 보면 알 수 있어요. 역대상 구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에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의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라고 말씀하죠. 여러분, 고라 자손 중에서 성전 문을 지키는 문지기 직분을 맡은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문지기가 오늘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게 좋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성전 문지기로 직분을 맡은 자가 그 직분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때에 억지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감당. 어디 멀리도 못 가지만 밤을 성막 주위에서 성전 주위에서 지내야 하지만 그럼에도 나는 이 문지기로 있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드릴 말씀, 교회를 교회로 세우는 직분자와 관련하여 교회의 직분은 참으로 다양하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직분은 참으로 다양해요. 오늘 본문에 보면 문지기뿐만 아니라 교회를 교회로 세우는 데 필요한 직분자의 다양함을 이렇게 기록했죠. 이십팔 절로 삼십이 절에 그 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그랬어요. 성전에서 섬기는 그 기구들이 있어요. 그 기구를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고, 이거를 다 확인해야 돼. 이걸 체크해야 돼. 그 일을 맡은 사람이 있어. 또 어떤 자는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다라고 되어 있어요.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드는 일을 맡았어요. 또 고라자손 살룸의 아들 맛디데라 하는 레위 사람은요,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어요. 또 그의 형제 그핫 자손 중에 어떤 자는요, 진설하는 떡을 맡아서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다라고 되어 있어요.
직분은 참으로 다양하게 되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런 일을 하고, 어떤 사람은 이런 일을 하고, 어떤 사람은 많이 맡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하나 맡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정말 여러 개를 맡았어요. 어떤 사람은요, 향품으로 향기름 만드는 일 하나, 전병 굽는 일 하나, 진설하는 떡을 맡은 일 하나, 어떤 사람은 또 하나를 맡아요. 어쨌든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직분자의 직분이 참으로 다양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세요. 신약 성경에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모습에 대해 여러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그 중에 두 가지 말씀을 찾아봤어요. 첫 번째는 에베소서에 있는 말씀이에요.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에 그가, 여기 그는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다. 직분이 다양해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라고 말해요. 그러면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우리 예수님을 모퉁이돌로 하여서 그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고 말해요. 교회를 교회로 세우는데 직분자들이 쓰임받는다. 두 번째로는요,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팔 절 삼십 절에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데 직분이 얼마나 다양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 사도겠느냐, 다 선지자겠느냐, 다 교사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라고 말해요.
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다 사도이겠는가? 다 선지자겠는가? 아니다, 아니다. 어떤 사람은 사도요, 어떤 사람은 선지자요, 어떤 사람은 교사요, 어떤 사람은 능력 행하는 자요, 어떤 사람은 병 고치는, 어떤 사람은 서로 돕는, 어떤 사람은 다스리는, 어떤 사람은 방언하는, 어떤 사람은 통역하는 다양한 직분, 다양한 직분자들. 그러면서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직분이 다양합니다. 그런 다양한 직분 안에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말씀하세요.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그리스도의 몸은 하나인데 그 한 몸에 많은 지체들이 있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 한 사람의 머리를 만약에 뭐 망치 같은 걸로 딱 때렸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일 아픈 거는 머리겠지요. 머리. 그러나 머리만 아픈 게 아니에요. 온 몸이 다 아픈 거예요. 머리만 달랑 아프다고요? 아닙니다. 몸이, 온 몸이 그 어떤 사람이 내리친 그 망치로 머리가 맞았는데 머리만 아픈 게 아니에요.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는 거예요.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만약에 이 머리에 어떤 사람이 면류관을 딱 씌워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면류관을 쓴 거는 머리지만 여러분, 이 머리만, 머리만 영광을 얻는 겁니까? 아닙니다. 이 몸이 자체가 영광을 얻는 거예요. 손도 좋아하고요, 입도 좋아하고요, 눈도 좋아하고요, 발도 좋아하고요, 다 좋아하는 거예요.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 교회의 교회됨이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교회로 온전히 세워간다는 것이 직분자에 관련된 성경의 말씀이에요. 우리 대전 남산교회만을 보더라도 많은 직분자들이 있어요.
위원회만 예를 들어도 어떤 사람은요, 장례위원으로 교회에 장례식이 있으면 그들이 막 몸소 나섭니다. 때로는 시간도 희생해야 되고, 때로는 몸도 희생해야 되고, 때로는 돈도 희생해야 돼요. 물론 모두가 하지만 내게 장례위원회 직분을 맡겨줬어. 내가 차량위원이면은요, 차량에 관계된 일들을 그들이 합니다. 내가 재단관리위원회면은요, 재단관리의 일을 합니다. 내가 주방위원회면은요, 주방에 관련된, 주방에 관련된 일을 또 하는 거예요. 내게 맡겨진 그 직분, 내게 맡겨진 그 직분. 어떤 사람은 하나를 하고, 어떤 사람은 몇 개의 일을 하고, 다 달라, 다 달라. 그들이 한 몸을 이루어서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함께 고통을 느끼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함께 영광스러워하고, 이것이 교회를 교회로 세워가는 직분자에 대한 말씀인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몸으로 표현되고 있는 교회를 교회로 세우는 데 쓰임받는 직분자에 대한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새기시면서, 첫째, 교회의 직분은 내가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 하나님께로부터 수동적으로 맡겨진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둘째, 이러한 연장선상에서 그러기에 교회의 직분자가 구할 것은 충성이라는 것이고, 셋째, 교회의 직분은 참으로 다양하다라는 오늘의 이 말씀. 여러분, 교회의 직분은요, 결코 내가 쟁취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택함에 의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수동적으로 맡겨진 직분을 맡으신 모든 성도님들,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셔서 나에게 그 직분을 맡겨주신, 나는 수동적으로 그 직분을 맡은 자예요. 그러므로 교회의 직분자가 구할 것은, 맡은 자가 구할 것은 충성이라는 거예요. 주인이 시키는 대로, 주인이 시키는 대로 신실함을 가지고, 신실함을 가지고 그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의 직분은요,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참으로 다양합니다. 손은 손대로, 발은 발대로, 눈은 눈대로, 귀는 귀대로, 입은 입대로, 다 다양하게, 다 다양하게.
그래서 그 다양함이 서로 하나가 될 때, 서로 하나가 될 때, 한 지체가 아프면 모든 지체가 아파하고, 한 지체가 즐거우면 모든 지체가 즐거워하고, 하나가 되어서, 하나가 되어서. 오늘 주신 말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우리 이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음으로 말씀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이러한 모습으로 나에게 맡겨진 직분을 힘써 감당함으로 교회를 교회로 세우는데 아름답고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팔 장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이백팔 장으로 찬송드리겠습니다.